TV. 안녕하세요, Syugain입니다. 자, 오늘은 브롤스타즈 시간을 찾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아주 특별한 컨텐츠인데 바로 남자 대 여자입니다. 자, 일단 제가 없는 brawler까지 포함해서 성별을 말해볼게요. 자, 일단 게임은 친선 게임으로 갈 거고요. 오늘 Showdown 로얄 런웨이입니다. 자, 일단 성별 확인해 보자고요. 자, 일단 셸리 여자, 니타 여자, 콜트 남자, 불 남자, 제시 여자, 브록 남자, 다이너 남자, 엘프리모 남자, 발리 남자, 포코 남자, 로사 여자, 리코 남자, 데릴 남자, 페니 남자, 칼 남자, 파이퍼 여자, 팸 여자, 프랭크 남자 고요. 비비 여자, 크로 언어 번역해 볼게요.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크로우는 남자인지 여자인지 확인해 봐야 돼요. 크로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보시면 he라고 적혀있죠? 자, 그럼 저생이 모르겠도 크로우 그냥 남자로 크로우 일단 남자로 치겠습니다. 레온 남자고요. 보 남자, 틱 남자, 모티스 남자, 타라 여자, 진 남자, 스파이크? 스파이크는 남자인가 여자인가? 일단 자웅동주니까 빼겠습니다. 저는 크로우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남자는 남자끼리 공격 안 하는 거고 여자는 여자끼리 공격 안 하는 겁니다. 남자 나와라 제발. 무조건 공격해야 됩니다. 저 셸리. 뭐, 여러분 모르고 실수로 듀오로 진행했는데요. 진행했으나 실수로. 솔로 showdown으로 가볼게요. 그냥 남자는 남자끼리 공격 안 하는 거고. 아, 이런. 여러분 중간에 반칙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세요. 반칙이 있을 수도 있어요. 중간에. 오, 다이너. 아니 이게 어디 있습니까? 다이너 할아버지.
일단 듀오로 가겠습니다. 듀오. 일단 듀오로 가겠습니다. 제발 남자 나와라. 여자 나오면 무조건 나옵니다. 오, 남자 좋다! 자, 일단 남자는 남자끼리 공격 안 하는 겁니다. 어이, 거기 너 남자잖아. 공격하지 말라고 이 녀석들아. 지금 불이 잘 피해주고 있고요. 아, 야, 앞으로 가! 야, 앞으로 가!
오다요?
너도 남자잖아.
네, 가고 있어?
시작이 공격하기 없기다.
아, 3시 한 54분쯤에 버스 올 거야.
뭐? 공격해버렸네? 아, 니타! 니타도 같은 여자를 공격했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근데 반지가 뭐. 틱 못 찌르고, 틱 일로 와주고.
야, 너네 엄마, 아,
여러분, 엄마 말을 했습니다. 이해해주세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절단 안 돼. 자, 일단 니타 잡고, 니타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너무 아프다. 니타 잡고 안 죽네요. 자, 일단 불화 같이 찐해 잡자. 안돼. 여기. 자, 일단 틱 잡고, 틱 잡고. 자, 일단 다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일 경우 그냥 나옵니다. 제 팀원이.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죠. 오, 또 불이다. 오, 불 좋다. 오, 또 남자 나왔네요. 불. 아니, 불이 왜 두 번 나와? 이거 실화냐? 실화인가, 이거? 불 두 번 나오는 거? 야! 오! 오, 미안해. 야, 그나저나, 보, 너도 같은 남자잖아. 같은 남자는.
불 잡고. <gasps> 오, 엄청 빠르다. 불 잡고. 헉, 체력 회복하고 있다 금세. 오케이, 남은 팀 3팀 이제 남은 팀 3팀입니다. 저희 팀 파워큐브 5개예요. 다이어자 보 잡고 잡. 아이, 너무 아프다. 여러분, 보 잡고. <gasps> 뭐야, 미안해. 여러분, 제 일부러 보내주겠습니다. 아이, 너희들 남자잖아. 그래도 미안하다 이 녀석들아. 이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판. 여자 나오면 그냥 나옵니다. 제발 남자 나와라. 와, 이번에 틱이 나오네요. 이번엔. 어이구, 나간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튀어 뭐해, 빨리 먹어. 이러다 부럭 먹을라. 아, 부럭 먹었네. 죽었습니다. 안돼. 그래도 마지막 판 가볼게요. 마지막 판. 제발 여자 나오지 마라. 조합이 좀 안 좋았어요. 야, 이거 너무 치사하다.
여자가 잘해?
어? 아이, 너무 아파. 오시고, 오시고, 따라오지 마시고. 콜트층 따라오지 마시고. 감사합니다. 잘 먹게요. 감사합니다. 잘 먹게요. 잘 먹고 제대로 먹어주고.
콜트 죽었죠? 이거 반란.
여자가 그렇게 잘해.
로사 잡고 저거 부활했네요. 부활했죠? 이러면 상황이 좀 불리하네요. 1등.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약간의 반칙? 약간의 반칙이 있었지만 그래도 어쨌건 뭐 남자 대 여자 대결은 했어요. 여러분 좀 제가 약간의 반칙이 있어도 양해 좀 바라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